지진이 만든 십 킬로미터의 균열, 땅이 이렇게 갈라진다고요? 중국에 그레이트 리프트 밸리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바로 여기 산시성 핑루현의 핑루열곡입니다. 이 열곡은 약 천만 년 전 지각이 갈라지면서 만들어졌어요. 길이 약 십 킬로미터, 너비는 일에 이 킬로미터, 깊이는 무려 백 미터. 유라시아 판과 북중국 블록 사이에서 단층 작용으로 생긴 지질학적 경이로움이죠. 놀랍게도 이 지역은 천팔백십오 년 규모 육 점 팔의 강진도 일어났는데요. 당시 무려 만 삼천 명이 희생됐다고 전해집니다. 이런 지구의 상처가 오늘날엔 자연의 예술로 남아있다는 사실 놀랍지 않나요? 다음엔 또 어떤 숨겨진 지구의 비밀을 찾아볼까요? 또 이런 신기한 이야기 듣고 싶으시다면 좋아요 and 구독 잊지 마세요.